구월 특별 새벽 집회 은혜 충만하게 받으셨죠? 네, 우리 교회는 정말 어, 지역교회, local church, 동네 교회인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우리 원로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세계적인 교회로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어, 행사가 끊이질 않습니다. 찾아오시는 분들이 끊이질 않죠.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또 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구월 특별 새벽 집회 요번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요 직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자리들이 뭐 지금도 이제 약간 여유가 있지만 요번 구월 특별 새벽 집회를 통해서 어, 하나님이 진짜 은혜를 완전하게 회복을 시켜주셨구나, 그런 마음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어떻게 들어올 때 수월하게 들어오셨었어요? 네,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 코로나 이후에 사실 이제 이런 표현은 좀 그렇지만 이렇게 덤비고 이렇게 침노하는 그런 어떤 태도나 자세들이 많이 사라졌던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요번에 웬걸요, 구월 특별새벽 집회 오는데 이제 서서히 이제 뭐 욕까지는 아니지만, 네, 왜 내가 들어가겠다는데 뭐 그런 오래전 얘기들 앞에 이제 입구에서 싸우시던 그런 모양들이 조금씩 보여서 한편으로는 조마조마했지만 한편으로는 말은 표현은 못했지만 내심 기뻤거든요. 근데 이 마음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주의 성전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그 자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또한 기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이제 우리는 또 젠틀하잖아요. 그죠? 이제 더 이상 옛날 명일동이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서로가 서로를 또 존대해 주시고 또 위해 주시면서 그렇게 커가는 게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질문하는 인간이라고 한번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이런 용어가 학술적으로 정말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호모 콰렌스, 호모 콰렌스. 네, 무엇에 대해서 요청하고 답을 구하는 그런 인간이다. 네. 어, 우리 인생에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참 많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에이아이가 한편으로 우려도 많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당황하지 않고 바로 정말 짧은 시간 내에 답을 준다는 거죠. 그 답이 적어도 인류상에서, 인류 역사상에서 많이 학습해서 공부를 해서 어떤 단편적이고 지엽적인 그런 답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다 싹 훑어서 뒤져서 나오는 그런 답이 된다고 해서 그것이 굉장히 도움을 받고 있는 것이 또 한편으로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인간인 나는 뭘 해야 되나? 어떤 책을 보니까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렘브란트 초상화라고 하나 결과물이 나오게 있는데, 그게 사실 렘브란트가 직접 그린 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에이아이한테 학습을 시켜서 렘브란트가 자기 초상화를 그렸다면 어떻게 그렸을까 해서 그렇게 만들어낸 게 정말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멋진 그냥 걸작을 하나 만들어낸 거죠. 이런 시대에 인간으로서 우리의 능력은 과연 무엇을 감당할 수 있으며 내 자리는 어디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비단 뭐 저의 질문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젊은이, 미혼 남녀, 또 시니어, 은퇴자, 모든 분들, 남녀노소를 막론한 모든 분들의 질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 교회는 등록 안 하시고 나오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거든요. 제가 어느 날 이제 몇 년 전에 전화를 한 통화 받았어요. 근데 자기 딸이 이름만 대면 아는 굉장히 유명한 연예인인 거예요. 그 어머니께서 우리 교회 새벽 예배를 꾸준히, 원래는 이제 순복음교회 출신이신데 새벽 예배를 너무 사모해서 우리 교회를 계속 나오시고 계시는데, 어, 최근에 너무 힘든 일이 있어서 그래서 갑자기 전화를 해서 하소연을 막 하시는 거예요. 누구시냐고 막 물었더니 누구누구나 엄마라고. 근데 아니 그런데 왜 저한테 전화를 하셨냐고, 아니, 들어보시라고. 많은 돈이 갑자기 생겼는데 너무 불안하다는 거예요. 네. 딸이 이제 인기를 얻고 뭐 무명 시절도 있었지만 인기를 얻고 이제 막 많은 돈들을 이제 벌게 됐는데 용돈도 많이 주고 막 딸 자랑을 막 다 대뜸 하세요 저한테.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자기가 또 친구들 밥도 잘 사는데 모두가 다 자기 돈을 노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 돈을 노리고. 심지어 하여튼 뭐, 뭐 별 사람들이 다 돈 빌려 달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평소에 남편하고 상의를 많이 하시는데 이 아저씨도 못 믿겠다는 거예요. 네. 자기 남편도 못 믿겠대요. 돈 보더니 그냥 다 이상해졌대요. 다. 다 이상해지고, 어, 제가 듣기에는 하여튼 우리 네, 집사님이신지 권사님이신지 많이 하여튼 심리적으로 불안하신 것 같은데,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기도하고 또 주변 뭐 사람도 많이 친구도 만나고 하는데 결국 믿을 사람이 없어서 무작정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제가 뭐라고 답을 해드리겠어요? 그죠? 답을 드릴 게 없죠. 그냥 기본적인 거잖아요. 교회 와서 기도해 보시라고. 기도해 보시고 계속 기도하시고 하던 대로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명이 없으면, 하나님이 불러주신 그 일이 없으면 떼돈이 생긴들, 인기가 생긴들, 명예 영광이 생긴들 다 불안한 것 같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 비슷한 것 같으니까, 어, 그 당시가 이제 추수감사절 무렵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 할 수 있으면 큰 감사도 하나님께 한번 드려보시고, 돈 많으시다니까 소도 한번 드려보시고, 네, 제가 막 던졌죠, 그냥. 또 그리고 또 C채널에 후원 전화를 네, 공육공 팔공일에 네, 팔팔팔팔 네, 전화도 해보시고 하실 수 있는 모든 것들로 한번 하나님께 드려보시라고 이런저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지갑에 돈 얼마나 지금 있으신가요? 네. 요즘 카드를 많이 쓰시죠? 그 와중에도 이제 현금 있어야 든든한 분들, 뭔가 이렇게 딱 또 품에 또 품고 있어야 든든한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집은 있어야, 집이 자가 정도는 있어야, 또 차는 좀 괜찮아야, 그렇게 자식은 좀 잘 나가야, 네. 노후가 좀 걱정이 없어야, 건강은 이상이 없어야 든든하신 분들이 있죠. 이 누가 뭐라 그래도, 남들이 뭘 어떻게 봐줘도 내가 스스로 든든하다고 생각되는 어떤 그런 기준점들이 있잖아요. 어, 당신만 있으면 든든해요. 제 아내가 저한테 이렇게 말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사람마다 이렇게 원하고 바라는 부분들이 참 많이 다른데, 어, 오늘 아까 시작을 질문하는 인간이라고 했습니다. 질문하는 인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 볼테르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대답이 아닌 질문으로 사람을 판단해 보세요. 우리 얼마 전에 또 올림픽으로 난리 났었잖아요. 그 신기록 선수들이 하는 질문도 굉장히 특별한 질문들이 많죠. 세계 최초로 배영 백 미터 일 분 벽을, 이게 우리는 얼마나 대단한지 저는 수영을 잘 하지 못해서 잘 모르는데, 하여튼 그 당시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어마어마한 기록이었던 것 같습니다. 배영 백 미터의 일 분 벽을 깬 선수는 프로 선수가 아니라 고등학교 선수, 십칠 세 소년이었습니다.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선수들도 하기 힘든 일을 고등학교 선수가 해냈던가? 질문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전까지는 그러니까 이 백 미터를 오십 미터 이렇게 나눠서 뭐 할 텐데 이십오 미터 나눠서 하는지, 그러면 반드시 이제 턴을 해야 되죠. 근데 턴을 할 때 옛날에는 다 손을 짚고 턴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아버지와 이 고등학교 선, 선수가 같이 머리를 싸매고, 아, 도저히 기록이 줄질 않는다. 어떻게 하면 이걸 좀 더 더 빠르게 해낼 수 있을까 고민하고 기도하고 연습하고 훈련한 결과 드디어 전혀 엉뚱한, 요즘은 다 아시죠, 그죠? 미리 턴을 해서 발로 차고 나가는 그걸 처음 개발하게 된 거죠. 그게 플립 턴이라고 하는 겁니다. 플립 턴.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처음 하고 나니까 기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된 거죠.
높이뛰기 최근에 또 우리나라 선수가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이 높이뛰기도 원래는 천구백육십 년 그 무렵까지만 해도 그냥 다 가위뛰기, 앞으로 뛰는 거예요. 다 앞으로 뛰어넘는 거. 그래서 많이 높이 못 뛰었죠. 근데 육십팔 년에 이제 유명한 포스베리라는 사람이 이 미터 이십사로 우승을 하는데 그때 그 장면을 본 사람들이 다 아주 깜짝 놀란 거죠. 앞으로 뛰던 것만 봤던 사람들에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지금은 이제 옛날에 앞으로 뛰던 모습을 보면 너무 우스꽝스럽죠. 처음으로 이 당시에 등으로 뛰는 그 배면 뛰기라는 그걸 포스베리 뛰기라는 그 기술을 시전한 그 선수가 최고 높이로 우승을 했다는 거죠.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그 방식, 끊임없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높이 뛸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빨리, 조금 더 기록을 단축할 수 있을까? 끊임없이 질문한 거죠. 우리 제자들도 사도행전에 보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 주님께서 육신으로 현현하셔서 인카네이션 하셔서 이 나라를 다스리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어떻게 그 나라가 어떻게 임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이 많았습니다. 끊임없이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을 배웠고 질문했죠. 그때 주님께서는 또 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린 거니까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너희 성령 받아라. 성령 받으면 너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다. 뱀도 질문을 했습니다. 뱀. 근데 우리의 질문이나 또 많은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들의 질문과는 다르게 뱀의 질문은 의도가 있는 질문이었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어지게 하려는 질문입니다. 너 정말 하나님이 그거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우리는 저 이단한테도 질문 받을 때 평소에 그것에 대해서 뭐 깊은 고민이나 학습이 없기 때문에 당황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내가 들었던가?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던가? 그래서 이번에 집회 때도 담임 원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그 구원의 확신, 내가 은혜 받았던, 내가 사명을 깨달았던, 내가 턴했던, 내가 돌아섰던 그 경험이 확실하게 내 안에 있던가, 그것을 점검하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야 헷갈리지 않죠. 헷갈리지 않는 거죠. 잘 아시는 이제 서, 어, 신앙이 그래도 참 건강하다고 하는 그 차인표 씨가 질문을 또 던지는 게 있습니다. 고백을 하는데 저는 생각을 해보니까 실력도 없고 또 그런데 참, 어, 복을 받아서 은혜를 주셔서 갑자기 탤런트가 되었고 또 벼락스타가 되었고 인기가 많아졌는데 그 인기라는 게 뭔가 생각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자신들의 어떤 그 마음을 내게 줘서 잠시 복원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보관 중인 인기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나한테 이렇게 인기가 왔는데 뭘 할 거냐? 분명히 이거 순간적인 건데 남들보다 이름이 좀 알려져 있을 때 이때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이름이 알려져 있으니까 그래도 좀 쓰임새 있는 일을 할 수 있겠구나. 묵상 중에 그런 생각이 들었더래요. 그래서 해보니까 행복하고 기쁘니까 지금까지, 사실 옛날 그 벼락스타 된 지가 벌써 구십 년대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한결같이 변함없이 마치 우리 교회가 해왔던 것처럼. 어, 어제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세계적인 표준으로 우리 원로 목사님의 어떤 지나오신 그 사역들을 교육, 교정, 보건의료, 또 선교 등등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세계적인 표준에 딱 대어서 해주신 거예요. 우리 원로 목사님, 우리 담임 목사님은 그런 것들을 너무 탁월하게 잘 하시잖아요. 그냥 우리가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거라고 막 내달려 가시지 않고 항상 물어보시고 주변을 확인해 보시고 이게 맞는지, 그러면서 우리가 또 은혜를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함께 맞춰 나갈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우리 명성교회는 사실 특별한 누구 일 인 스타가 없습니다. 어제도 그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 원로 목사님께서 그냥 혼자서 다 잘하실 수 있거든요. 원래 담임 목사님 혼자서 다 끌고 나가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시지 않고 우리 모두에게 n분의 일 다 이렇게 때 되면 다 한 분 한 분에게 다 사명을 맡겨주셔서 함께 가는, 그래서 오늘날 우리 명성교회가 이렇게 또 하나님 앞에 어마어마한 복을 받게 되지 않았나 확실히 믿습니다. 상황이 질문을 만들지요. 이렇게 홀로 계신 사모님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또 이렇게 지방에서 고생하시는 목회자분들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 우리 원로 목사님이 하나님께 묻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듣고 그런 일들을 해결하시려고, 절대로 혼자 생각해서 그냥 갑자기 내가 이런 일 하면 멋지겠지, 이런 일 하면 잘 되겠지, 아닙니다. 에티오피아 엠씨엠도 그 나라가 요청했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으로 사실 감사한 마음을 표현함으로부터 시작했는데 하나하나 그곳에서 아니 이런 일들을 우리나라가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이런 마음을 품고 계신 것 보니까 우리 목사님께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가장 좋은 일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요청하고 또 땅도 내어주고 이런 것 끈을 하나하나씩 붙잡고 지금까지 달려오신 거죠.
본문에 나오는 간수를 한번 살펴보면 오늘날로 말하면 월 이백, 삼백 그냥 다른 사람들 사는 것처럼 사는 평범한 샐러리맨이었습니다. 감옥을 지키다가 때 되면 순찰 돌고 또 그렇게 살다가 승진하고 호봉 늘려서 지평수 늘리면 좋겠지, 차 바꾸면 좋겠지 생각하는 평범한 월급쟁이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에게 기적이 일어난 거죠. 바울에게 일어난 그 기적이 사실 믿는 사람에겐 기적이지만 그 대척점에 서 있는 감옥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재앙이죠. 기도란 그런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그 모든 일들이 다른 사람이 볼 때는 기적 같지만 당연한 결과죠. 왜? 기도해 왔던 일들이니까요. 오늘 기도하러 모이신 여러분들, 네, 하나님 앞에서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김연아가 올포디움 했던 것처럼 이 자리는 하나님의 시상대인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을 목에 메달 하나씩 걸고 돌아가시는 귀한 성도님인 줄 믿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지게 돼 있죠. 포기하지만 않으면 하나님 이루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 기도와 찬송의 결과로 감옥문이 열린 것 뿐인데 이제 드디어 감옥 그 간수, 그 감옥문을 지켜야 되는 경비 실패한 간수는 세상을 등지려고 하죠. 그때 바울이 붙잡습니다. 여보시오, 여보시오, 죽지 마시오. 우리가 여기로, 여기 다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자 어, 저는 이걸 다시 읽으면 읽을수록 너무 놀랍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러자가 대뜸 여태까지 간수는 어떠한 음성을 낸 적도 없는데 대뜸 묻는 그 질문이 무엇이냐면, 선생님, 제가 어찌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전혀 영적인 관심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간수가 대뜸 바울에게 이 놀라운 은혜를 입고 나서 던진 질문 한마디가, 선생님, 내가 어찌하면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 질문을 던지는 거죠. 우리의 인생, 믿지 않는 사람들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궁금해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 나가 살 때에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아, 어떻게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이유가 뭘까? 그게 궁금하면 우리 따라서 교회 나올 수 있겠죠. 네, 저분이 가는 교회 나도 한번 나가봐야 되겠다. 우리 많은 분들이 사실 그렇게 전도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게 전도고 그게 복음 증거인 거겠죠. 우리 원로 목사님이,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보여주신 인생이 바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렇게 인격적인 삶으로 증거된 복음이 이렇게 파워풀한 복음이 된 줄, 부흥이 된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짧은 영상을 하나 보고 너무 감동을 받았는데, 음, 팔십팔 세 입은, 어, 팔십팔 세 되신 그 할머니 치매를 걸리시, 치매, 치매에 걸리신 거예요. 이제 딸이 이제 그 영상을 찍는데 묻습니다. 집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어제 입은 옷은 뭐예요? I don't know. 몰라, 몰라. 어, 방금 먹은 음식 메뉴가 뭐예요? 음식 몰라. 음식 맛있어요. 하하하. 막 이렇게 웃으시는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시는 그런 어머니를 영상을 찍은 거예요. 심지어는 아들, 딸 이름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남은 기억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확실하게 대답하는 그런 질문, 확실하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 딱 하나 있었는데 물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세요? 어, 예수님은 날 구원하신 분이에요. 그분은 내 마음속에 살고 계셔요. 어, 그분은 날 아버지 집에 불러주실 거야. 인도해 주실 거야. I love you. 난 그분 너무 사랑해요. 그 얘기를 정확하고 또렷하게 전혀 흐트러짐 없이 고백하는 것을 듣고 마음에 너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할머니 딸이 이제 이 영상을 소개를 하면서 거기다가 어, 자막을 달았는데 소개말이 이렇습니다. 팔십팔 세 우리 엄마는 치매 말기십니다. 당신이 예수님이 진짜라고 믿지 않는다면 뭐 상관없어요. 그냥 보시고 놀라세요. 그냥 아무 말 마시고 보시고 놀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 가운데에 세상에 질문을 던지시길 원하십니다. 오늘도 나가서 멋지게 사시고 또 하나님의 그 질문들로 대답하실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의 그 질문에 대답하실 수 있는 우리 복된 인생 되시기를 기도합니다.